한식을 되게 그냥 밥을 엄청 많이 좋아해요.
저 유한이 형도 거의 한 세 그릇씩 먹잖아요.
나도 먹고 싶고. 배고파.
유한이 형 배고프대요.
좋아요. 좋아요. 요즘 살짝 손이 떨리고 있어요. 그럼 저걸 한 입으로 다 먹어. 그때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젤리를 나도 모르게 사왔는데
제가 말렸죠.
이프 형이랑 호준이 형이 뺏어갔어.
근데 환이 형이 이게 달라요, 클래스가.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희 거잖아요.
그쵸?
아, 그거 제가 밖에서 가져온 재배로. 제가 재배로.
한민 씨, 그쵸?
청포도.
이게 클래스가 다른 게 느껴지는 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제가 재배한 거예요, 직접.
와, 이거 뭐야?
와!
청포도요, 청포도.
뭐라고요?
그거 제가
나 다이어트 하는데.
애교, 애교, 애교.
와.
아, 지금 먹은
동생들을.
저는 그럼 깔끔하게 내려놓겠습니다.
와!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요즘 먹방을 되게 많이 보면서 샐러드를 같이 먹고 있잖아요.
저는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까 YouTube를 보면서 감자탕이 그렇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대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자탕. 이프는.